까꿍.
유진아, 유진아, 유진아.
짜증을 아주 누워있기 싫어가지고 좀 컸다 이거야? 응? 좀 컸다고? 앉아있고 싶다고? <laughs> 고집이 누구 동생인지 몰라도 이렇게 어? 고집이 세가지고 어떡해? 응? 너네 언니 누구야? 너네 언니 황서진이야? 어, 어쩐지 황서진 동생 같더라. 어. 너 바, 맘마 먹고 바로 앉으면 토할 수도 있잖아.
와, 땡겨보세요. 거기는 못 들어왔는데?
방.
방 들어갈 거야? 근데 서진이 아직 방 정리 안 돼서 못 들어가. 여기, 여기로 데리고 와봐, 유진이. 이쪽으로 왔다가 또 걸러 갈 거야? 거실로 가자, 그러면. 거실로 갈까? 거실로 밀어. 아니, 거기 말고. 여기로 와봐, 여기.
엄마 가봐.
엄마 가봐.
엄마 가봐.
아, 엄마 따라갈게. 옳지, 발 조심하고.
엄마 가봐.
아, 엄마도 갈게. 옳지, 유진이 재밌겠다. 언니가 힘이 좋아가지고. 걸렸어, 걸렸어. 어머, 어머. 사이좋은. 어, 아파, 아파. 어허.
안아줘? 아, 우리 애기. 지지니까 아빠 딱, 아빠 닦고 올게.
아빠 옷 지지래. <laughs>
여기 더, 더, 더 그래.
유진아, 아빠 왔다. 아빠.
유진아, 아빠 오셨어요.
아빠 왔어요.
애기 어디 있어요?
유진이 뭐라 한다.
어, 유진아, 안녕, 아빠 왔다.
으이, 이런다. 아빠.
언니.
언니.
<laughs>
언니도 있다.
아빠도 있고.
가봐.
어, 안녕.
어머, 배 보여준다. 자기 배 보래.
배?
가가, 가가.
먹으래. 배를 먹으래, 자꾸.
배를 어떻게 먹어?
<laughs> 싫대.
싫어, 유진이 안 먹는데. 이건 뭐야?
대.
한 개.
아니야.
이거는
두 개.
두 개.
두 개.
이거는 세 개.
세 개. 네.
<laughs>
<laughs> 근데 너무 귀엽다. 근데 유진이 지금 거의 엎드린 거 아니야, 서진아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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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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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유진아.
어, 해가지고 안 일어났네.
유진아, 일어나. 유진아. 응? 유진아.
움직이지도 않아?
<laughs> 아니, 좀 움직였다. 눈은 안 떠. 유진아, 일어나. 유진아, 일어나. 유진.
까꿍.
얘 진짜 귀엽다. 어떡하냐 얘. 응? 옆으로 눕는 게 좋은가 봐. 아예 지가 자리를 잡아 이렇게. 보세요. 얼마나 귀여운지 보세요. 귀엽죠? 발 좀 보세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 더 오래 자지. 너 이참에 스와드럽 끊을래? 응? 근데 그건 내가 좀 무섭긴 해. 잘 자요. 열심히 자고 이따 언니 데리러 가자. 바이바이. 옳지.
엄마, 엄마 집이, 엄마 집이.
어. 할미 집 밖에 갈 수 있어? 안 깜깜하니까? 깜깜하면 또 못 간대. 어, 웃기는 애야. 할머니 집에 가져갈 거 다 챙겨. 근데 할머니가 오라 그랬어, 너? 아니지? 근데 할머니 바빠?
네.
근데 어떻게 가, 할머니네?
음,
그래도 가? 그래.
아빠, 아빠 파.
어?
엄마,
뭐 누가 방귀 꼈어 지금? 방구쟁이 이 완전.
가봐. 야, 가봐, 가봐.
네? 어디가?
파인애플빵. <laughs>
파인애플 뭐야? <laughs> 와, 이모 감사합니다.
마음에 들어?
와, 서진이 좋아하는 건데 그거?
그치?
감사합니다 해야지. 감사합니다 해야지. 아, 오, 유진이 줘? 유진이 하나 줘? 유진이 하나 줘?
이,
어, 이빨 없어서 못 먹지. 또 있대, 이모가.
우와, 이거 뭐야?
이게 뭐예요? 와, 장난감이래.
어, 무서워. <laughs> 이거 할까?
너 거 없어서?
개 귀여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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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방에서 한대. 해봐, 해봐. 다시 쏙 넣어봐. 배 쏙 넣어봐. 됐어? 오! 홀쭉이 됐어 또. 힘 빼봐. 후, 후.
아니, 똥 잘 나오겠어.
서진아, 배 많이 나왔어 지금? 우와, 배 봐. 우와.
아니, 아, 저 여기서 먹을 거야? 네. 좁은데? 고마워. 좁아, 좁아. 거기 앉아서 먹어. 아니야. 어, 먹어, 그래. 일로 와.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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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
힘들지? 졸리지? 아니야. 뭐 하는 거야, 이거 지금?
<laughs> 어머, 어머, 뭐야.
뭐 하는 거야, 지금? 예술이네. 야!
야?
야!
서진아, 이모. 야라면 안 돼?
서진아!
청,
정? 정상?
네.
왜?
<laughs> 정말.
정상!
청, 청.
상! 무릎이요. 해주세요.
자, 우리 결혼기념일 이틀, 이틀 지난 결혼기념일 축하하면서 아침부터 초 불기 해요. 시작!
결혼 기념일 축하합니다.
기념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기념일 합니다.
<laughs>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사랑하는 결혼 기념일.
겨, 사랑하는 결혼기념일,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기념일.
하진아, 뜨거, 뜨거. 하진, 후회, 후.
빨리 후회.
세게.
같이 해줘야 돼.
자, 축하해요.
짜짜짜짜짜짜짜 잘했어.
이번엔 그쪽으로 하게? 일로, 이쪽으로 해봐, 유진이. 일로, 일로. 이쪽으로 오세요.
오뚜기네, 오뚜기. 오뚜기! 이쪽으로 와. 뒤집어. 어이구, 잘하네. 얘들 삐삐삐삐삐삐. 잘했어요. 어, 엄마 너 옆에 있으니까, 어머. 뭐야, 시큼댕이 뭐야? <gasps> 와, 야. 요즘 좀 걸으러 나갔더니, 와우.
알았어. 이젠 누워있는 것도 싫어서 이렇게 징징대요, 징징. 끄덕끄덕.
꾸벅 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눕히면 어떻게 되나 볼까요? 눕히면 또 다시 앉아요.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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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앉으면 어떻게 돼요? <laughs> 우리 이제 여기서 끝에 있냐? <laughs> 잠깐만.
서진아, 서진아. <laughs> 잘했다, 됐다. 네, 안 돼. 안 돼?
엄마.
빼? 동영상이야. 다 했어.
아이고, 아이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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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올려, 올려. 옳지, 옳지. 실패.
행복해 해봐.
행복해.
그렇지.
아.
아이 잘하네. 행복해. 행복해. <laughs> 엄마도 넘어져.
배 봐, 얘 봐. 배 좀 봐, 이거.
선생님 조심해. 응, 행복해.
아기 배.
꼬마차가 나가신다.
서진이 봐.
랄랄랄라 랄랄랄라. 친구와 함께 어렵고 험한 길 헤쳐나가자.
서진이 뭐 하는 거야? 옳지.
사랑과 사랑을 찾아서 랄랄랄랄랄랄랄라.
랄랄라.
까꿍.
너네 너무 귀엽다, 옷.
엄마!
응.
아파!
아파?
할아버지 아프셔. 큰일 났어.
이진아.
사실 토마토 안 먹을 거면 아빠 먹을게.
얘 너무, 너무 귀엽다.
그러니까.
아.
서진, 김치 해.
그런데?
어? 서진이 손 차가워. 어, 짹짹 어딘데? 엄마 무서운데? 짹짹이 없는데?
엄마!
응. 어? 저기 멀리 있네. 올라가 봐.
엄마 가봐!
가자. 조심해, 조심해.
엄마, 가봐!
응. 가봐. <laughs> 귀여워. 어이? 어이? 없네? 짹짹이 없네?
아, 이거 그냥 그거 같은데?
아니야.
뭘 아니야.
가래. 할머니한테 가락을 어떻게 서진아.
봐, 할머니 이게 이쁘게 칠해지. 봐봐, 서진아, 할머니 칠한 거 봐봐. 봐봐, 서진이 칠한 거. 짜잔, 더 칠해봐.
우와.
그거 뭐 짜잔이야. 더 이쁘게 칠해야지.
많이.
남의 걸 봐봐. 남의 하는 거를 남의.
야.
이렇게 소리 지르면 안 돼.
야, 할머니 얼마나. 서진아, 서진아,
아이고, 언니가 너무 시끄럽다.
서진아, 얼굴.
까꿍.
서진이 대박.
다시 해봐. 다시 해봐. 다시 다시.
어머.
우리 서진 잘한다.
어디가 또?
언니, 너 어디가? 너 삼촌한테 가라고?
어디가?
둘이, 둘이 같이, 어머, 아이고, 아이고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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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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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, 얘, 야, 얘들 왜 이렇게.
같이.
어머, 어머.
<laughs> 전국 노래자랑 보내.
이거 저기 나가야 되겠어. 전국 노래자랑. 아이, 잘한다, 어, 삼촌 똑같이 하네?
어머, 어머, 어머.
일등을 맞췄네, 둘이.
아, 아, 얘네랑 같이 차 타고 오는데 시끄러워 죽겠어.
어머, 어머. 맛있어요? 꿀찜이.
푸짐이 기절.
아니야, 이거다.
유진이도 언니처럼 할머니가 업어주네.
응, 나도, 나도.
아무나 닦아 빨리.
까꿍. 까꿍. 또 해주세요, 얼굴. 네. 아, 아. 근데 까실까실한데 싫지도 않나 봐.
애기였을 때부터 해서 그래. 서진아, 집에 가야지.
서진아, 아빠가 기다린대. 아빠가 서진이 빨리 와, 보고 싶어. 그런데. 할머니, 서진, 할머니 집에 또 올 거지? 어, 언제 올 거야? 응?
내일.
또 언제 올 거야? 서진 할머니.
어디 봐. <laughs> 아가 머리 이렇게 많이 붙여?
미.
미안. 어, 살살. 어, 미안. 어, 호, 아파, 아파, 미안. 콧물 나왔어? 아니야, 코 굳, 콧물 굳었어. 괜찮아.
<laughs> 스티커 또 사러 가야겠다. 뗄 거야 이거? 까꿍.
언니 오기 전에 자야지. 우리의 시간은 이제 끝이야. 얼마 안 남았다고. 지금 한 시 반이야. 얼마 안 남았어. 이 시간을 즐겨. 이 시간에 낮잠 자야 돼. 알겠어? 에휴, 귀엽게 생겨가지고. 뽀뽀. 티비 안 돼. 티비 꺼세요.
그러니까 제 키만 하, 키면 아주 아주 아줌마
어머, 어머. <laughs> 서진아, 서진, 이거 봐. 아, 그런데.
사진이 잘 올라가.
이제 잠시 후에.
사진이 잘 올라가요.
네. 뭐 없어. 없어, 주원이.
그 고시원대가 뭔데?
종이야, 종이.
고시원대가.
종이. 치과 와서 이게 사탕 샀대. 이제 선생님한테 혼난다, 이제 너.
서진이 충치 없대. 서진아. 서진.
아, 뜨거워.
애들이 시끄러운 데서 자는 게 최적화돼 있어, 우리 애들은.
나도 잘 자.
뭐해? 어, 배 까고 있었어.
잘, 올, 잘 내려줘야 돼요.
쪽쪽이 어디 갔어? 쪽쪽이 찾아와. 쪽쪽이 어디 갔어? 어? 유진, 쪽쪽이 어디다 갔어? 쪽쪽이 어디 갔냐고?
서진, 서진아, 서진아.
어, 옳지.
<laughs> 야, 모기! 집에 가고 싶다.
너 가.
집에 가도 유진이 여기서 낮잠 자서 안 잘걸?
그럼 뭐 가고 싶다는 거야? 안 가고 싶다는 거야?
엄마 가라고? 알았어, 고마워. 아빠, 너 간다고?
할머니도 갈 거야? 할머니 집에?
<laughs>
깜짝이야.
너나 타. 서진이 타. 서진이 그만 타. 삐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.
아니, 아니, 아빠. 엄마, 아니, 아빠. 아빠.
응?
엄마? 엄마?
뭐가 없어?
아빠.
뭐가?
아빠, 아빠.
아빠 여기 있잖아.
뒤에 자전거.
<laughs> 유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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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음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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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언니가 집에 안 간대. 우리 못 가, 집에. <laughs>
까꿍.
아이고, 앉아있기 싫은데. 놀고 싶은데. 어머머머머. 집 다 왔어요, 이제. 좀만 참으세요. 짜증이 잔뜩 났어. 어이구, 어떡해, 어떡해. 다 왔다고, 이제 유진아, 좀만 기다려. 아, 참아. 으르르르까? 으르르르까? 으르르르르르르르까? 으르르르까? 으르르르까? 으르르르르르르까? 아이고, 이쁘라. 유진이 이제 밤에 열 시간 넘게 자요. 최고! 최고! 최고예요. <laughs> 좋대. <laughs> 사랑해요. 아이고, 좋아.
아이 이뻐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. <laughs> 어? 딸랑이 갖고 노는 거예요? 아이고 이뻐라. 유진이 너무 이쁘다. 아이고. 에. 아이 이뻐. 유진스, 유진스, 유진스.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오잉? 아이고 이뻐. 어머, 뭔 소리야 이거? 어, 시끄러. 시, 시끄럽지 근데? 이거 내가 낸 소리 아닌데? <laughs> 너가 낸 소리도 아니야. 내릴 거야? 내리진 않는다?
서진이가 자기도 트름해야 된대요. 트름 나왔지 근데 진짜. <laughs> 이거 봐봐. 트름하기 서진이도 애기니까 트름해야지, 그치? 이 손수건도 여기 대고, 그치?
유진이 언니 이불 빽빽 빨고 있어? 언니, 언니가 줬어요, 동생? 뭐, 뭐 들고 왔어 또? 언니랑 똑같네, 유진이도. 이불 쪽쪽 빠는 게. 어머.
엄마.
응. 그것도 있어? 그것도 줄 거야? 안 줘도 돼, 서진이 해.
까꿍. 어, 차 없다 옆에.
아, 모자 쓴 거 유진이 똥 싸고. 아, 서진이. 아, 몰라. 이거 먹지마, 떨어진 거는. 아, 뭐 했어, 서진이가 뭐 했어, 유진. <laughs> 그거 했어?
네.
유진이가 아까 서진이 보고 계속 웃던데? 뭐 했어? 서진이 또 해봐. 유진이한테 해준 거 또 해봐. 그거 했다고? 안 웃는데?
왜?
모르지?
안 웃나?
어, 안 웃잖아. 아까 웃었는데?
또 안 웃어. 안 웃지? 뭐야?
<laughs> 웃기네. 웃기네. 또 해봐, 또 해봐. 알았어, 알았어. 안 줄게, 안 줄게. 어머, 어머. 우와, 어머, 쟤는 어떡해. <laughs> 유진아, 잠깐만.
넘어가자, 앞으로 넘어가자. 넘어가자.
<laughs>